181야드고요. 6번 아이언입니다.
Stay. Sit down, ball. Sit. Sit. Sit down. I think it stayed on.
네, 일단은 버디 기회를 만들었던 김세영.
더 오르막 펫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에 하나 시원하게 떨어지네요.
오, 떨어집니다.
넬리 코다. 하지만 경기를 마친 찰리 헐과는 한타가 모자랍니다. 이제 김세영입니다. 들어가면 김세영의 우승이고요. 투 퍼트면 찰리 헐과의 연장전.
에임으로 봐서는 약간 왼쪽으로 에임을 하고 있는 김세영 선수인데요.
오, 돌았어요.
좋은데요?
김세영 들어갑니다.
오, 들어갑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김세영의 우승입니다.
마지막에 이 공이 돌면서 들어갔어요.
역시 김세영 선수는 끝까지 극적인 승부를 보여주는군요.
항상 우승할 때 보면 드라마틱하게 연출을 하는 장면이 많았었는데 올해 이렇게 되면 김세영 선수가 3승을 기록하게 됩니다.
하하. 그리고 150만 달러의 주인공이 됐어요.
네.
오늘도 너무나 극적인 승부를 끝까지 보여줍니다. 김세영 선수에게는 평생 잊지 못할 또 한편의 기억에 남는 그런 이야기를 만들어내는군요. <laughs> 그렇게 들어가지 않던 펫이 마지막 홀에 그것도 정말 극적인 펫이 하나 떨어지는데요. <laughs> 네. 찰리 헐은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펫이 들어가면서 우승을 했으니까요.
그렇죠. 네.
김세영 선수의 플레이, 네, 캐롤라인 마손, 넬리 코다, 그리고 한국의 김세영 선수가 보여줬던 극적인 승부.
최선을 다한 경기죠. 이렇게 되면 이 고진영 선수도 이 상금왕 자리를 지킬 수가 있습니다.
네, 김세영 선수가 네, 극적인 승부 끝에 시즌 3승, 그리고 개인 통산 10승이에요, 이제는요.
메이저 대회는 아니지만 이 김세영 선수에게는 이 대회가 좀 메이저 대회 같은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이 굉장한 pressure를 느낄 수 있는 그 부담감이 정말 큰 상황에서의 그림 같은 마지막 홀의 버디 퍼트 장면.
사실 한타를 이기고 왔어도 정말 부담이 될 수 있는 홀인데요.
그럼요.
대단합니다.
자, 김세영도 좋아하고 캐디 폴 푸스코 그리고 퍼팅 연습을 하던 찰리 헐에게는 찬물을 끼얹는 소식. 네. 내리막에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그리고 마지막에 그 스피드가 떨어지면서 더욱더 많이 오른쪽으로 휘네요.
네, 살짝 비껴갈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정말 극적으로 공이 돌아서 들어갑니다.